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나주혁신도시 경가 경매 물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공이일 타경 오구팔팔이고요. 감정평가 금액이 오억 구천백만 원. 분양 가격 당시 그대로 이렇게 제시해 주는 것 같아요. 최저 매각 가격이 어, 이억 육천사백이니까 이거 뭐 오십 퍼센트 아래입니다. 육억 된다고 치고 삼억 아래죠. 어, 거의 사십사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매각기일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이고요. 입찰 법정 오전 열 시에 하네요. 물건 상태는 현재 공실이고요. 어, 전라남도 나주시 그린로 삼육오의 사 층 사백일 호 아이에스 빌딩 되겠습니다. 주소지는 빛가람동 이팔팔에 이팔팔 다시 이 번지 뭐 되겠고요. 지번 주소로. 음, 여기 먼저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법원 경매, 광주지방법원이나 경매학원 가서 좀 상담받고 유료 상담받고 진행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경매가 나왔다는 정보 제공만 하고 있습니다. 경매 낙찰을 받으셔서 임대를 오실 분, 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추천은 여기 경매 낙찰 받으셔가지고, 어, 실제 좀 사용하실 분들이 사용하시면은 좋겠다라는 생각 듭니다. 먼저 물건 위치부터 봐보겠습니다. 나주혁신도시 이렇게 보시면 중심 상업지구가 한 가운데 있고요. 또 빛가람 호수공원도 가운데 있습니다. 좌측에 한국전력 본사, 어, 농어촌공사, 한전계열사들이 있고요. 이쪽으로 우측으로는 정보통신 계열의 공공기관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인터넷진흥원, 빛가람 경제혁신창조센터, 그리고 전파진흥원, 국립전파연구원, 우정정보센터 있고, 제 사무실이 여기 빛가람 메디컬 빌딩, 여기 사거리 국립전파연구원을 마주보는 동향으로 있습니다. 자, 아이에스 빌딩 이게 사백일 호니까 어, 지금 여기쯤 뭐 사 층쯤 되어질 것 같아요. 어, 여기가 루메나임 아파트가 되겠고요. 이게 인터넷진흥원, 빛가람 창조혁신센터, 전파진흥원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coughs> 아이에스 빌딩 육 층 빌딩인데 지금 현재 사 층에 사백일 호 경매 물건 나왔고요. 물건을 뭐 봐보겠습니다. 간단하게요. 현황 조사서에 보시면 누드 분양 상태네요. 어, 아무것도 뭐 없습니다.
사백일 호 해가지고 공실, 현황도가 기역자처럼 어, 룸이 잡혀져 있네요. 본건입니다. 어, 건물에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외관 건물하고 본 건물 뭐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건물에는 뭐 스타킹 노래홀, 오렌지 노래홀, 그 다음에 양평해장국, 그 다음에 양궁장, 음, 뭐 주점, 룸소주방 등이 입점되어졌는데요. 여기 호실은 비어져 있습니다. 어, 사건 상세 조회 경매 삼 개 공육이 이삼구 일육공오로 문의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채권자, 어, 신협이나 되려나요? 임차인이 누구 있다고 지어져 있는데 한번 뭐 가짜 임차인인 것 같기도 하고, 감정평가서는 뭐 별 큰 의미는 없습니다. 금액이 이미 다 떨어질 대로 떨어져 버린 거라서. 임차인이 점유, 임차인이 미래광고 기획 황상돈으로 되어져 있네요. 음, 네. 어, 썬팅 해진 임차인일까요? 어, 어쨌든 뭐 자세한 거 더 확인을 해 보시고요. 이렇게 경매 물건이 나왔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관심 있으신 분 많이 떨어졌으니까 경매 낙찰 받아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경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나주혁신도시 이공이일 타경 오구팔팔 아이에스빌딩 사백일 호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